쓰레기 쓰레기가 이렇게 난리 난리 음식 냉장고는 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무섭습니다. 확실히 구멍도 많고, 가라지 쪽이 문좀 보세요. 저 네. 아, 대신 뭘 밟았길래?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좋은 집인데 어, 이 층은 아, 계단 칼뜻이 아, 어? 지금 개똥입니다 아 개똥 한번 가도 안될 것같습니됐 화장실 2.5개 네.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네, 무서워졌어요 뭐 하여튼 이 집을 어떻게 피니시 하는지 멀리서 봤을 때는 깨끗해 보이는데 앞에서 뿔 오늘 하루도, 파이팅저기하 와서 바닥 오늘 하루도, 화이팅! 오늘 예, 하고도 하고 오늘 여기 도화이설치해하 되고 집전체 오늘 로 지금 화인트는 끝났습니다 이 오늘 교체할게 지금 이거 물이 새고있는데 그래서 오늘 이 제품으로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블라인드 설치 안되는데 설치하고 그리고 어 이렇게 아울렛 커버 없는데 그리고 여기 바닥쪽 지금 보면 좀검뭇검뭇한데 문이 문 손잡이가 떨려져가지고 이거를 교체해야 됩니다. 네. 이제 붙여졌습니다 네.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걸 한번 없애보겠습니다. 어떠세요? 없어진 것 같습니다. 도월벨 작업합니다. 도월벨 이거 링 잡았어요. 여기다 설치할 예정입니다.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예. 링 설치했고요. 지금 청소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 드리겠습니다. 냉장고 오. 냉장고 n g o 됐습니다 냉장고 <laughs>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 i n g j a 떨어 o Ningjango, n <목소리> 이것이 백야드도 한번 워터프레셔 했었습니다 그리고 닫았고 그 칼, 칼 상태가 진짜 안 좋았었거든요 살렸습니다. 이 정도면 살림 가로 볼수있요 진짜 안 좋았거든요. 네. 이렇게 됐습니다. 클럽 을 교체하려고 했는데 교체를 안 해도 되게끔 청소를 했습니다. 또 이렇게. 제가인데 이거 설치 줄을 설치했리그리장화장실들쟤네는데 예. 어, 이렇게 네했습니다 돌라 손잡이 했고요 청소 끝났고요 여기도 여기도 끝났고요 이상인 것 같습니다.